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6절에서 12절 영감의 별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먼저 6절에서 9절에 영감의 별을 따르는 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6절 말씀은 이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을 서기관들이 읽은 겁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는 이 성경 말씀을 서기관들이 읽었습니다. 이것을 읽은 이유는 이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가다가 이스라엘의 왕이 예루살렘에서 나실 거다라는 생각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만나러 왔다라는 이 말을 할 때 예루살렘 온 성내가 소동하게 되었고, 이것을 헤롯 왕이 알고서 이 동방 박사들을 부릅니다. 그리고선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듣고 그러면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하면서 서기관들을 불러 너희들은 아느냐, 어디서 나실지 한번 말해봐라 라고 할 때 이 서기관들이 이 말씀을 읽어주면서 그리스도께서는 베들레헴에서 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첫째는 서기관들입니다. 이 서기관들은 직업적으로 성경을 기록하고 보존하고 해석하여 가르치는 사람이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들은 사람들이 존경해 주었고 말씀을 보존하며 가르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말씀에 대해 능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는 있었지만 믿지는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와서 헤롯 왕이 물어볼 때 이들은 말씀을 바로 찾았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나실 겁니다 하고서 말씀을 잘 알고 찾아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지만 정작 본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고 말씀에 관심이 없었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만나러 가지 않는 자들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들은 구속의 은혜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안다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믿어야지만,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우리의 영이 거듭나게 되고 구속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많이 알기보다 하나를 알더라도 믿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헤롯이 있었습니다. 헤롯도 이 말씀을 같이 듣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날지 서기관들에게 찾아보라 했고 말씀을 듣고 박사들을 보냅니다. 너희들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 그리스도를 만나봐라. 그리고 만약 있으면 나에게 알려주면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헤롯의 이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왕위를 빼앗길까 봐 두려웠고 욕심을 내려놓기 싫었기 때문에 만약 그리스도가 태어난다면 그곳에 가서 이 아기 그리스도를 죽이기 위해서 박사들에게는 그대로 알려달라라고 그가 말했던 것입니다. 헤롯은 말씀을 분명 들었고 그 말씀을 믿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세상적인 믿음입니다. 무슨 말이냐? 말씀을 알기는 알겠고 말씀대로 이 세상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느 정도 믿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와는 상관없기를 바라고 내 이익을 손해보든지 내 것을 빼앗을 때에는 말씀이고 뭐고 없다라고 사는 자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헤롯은 말씀이 두렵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될 것을 알기는 알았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되는 것을 보니 신기하다. 말씀대로 되긴 되는구나. 이거에 대한 것은 믿었지만 이 믿음은 세상적인 믿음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진짜 영적 믿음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의 왕위를 빼앗기려 하자 혹 빼앗길 수 있다 스스로 생각하고 말씀을 대적하는 자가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많고 성도들이 많습니다. 말씀을 알기는 알고 말씀대로 되는 것도 보고 말씀대로 되는 것도 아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과 상관없다 하며 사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나에게만 이 말씀이 관여하지 않으면 된다. 나를 좀 올가매지 않으면 좋겠다. 말씀이고 뭐고 나는 내가 노력해서 잘 살면 된다. 하나님이 나를 간섭 좀 하지 말고 나는 내가 알아서 살겠다 하고 말씀과는 상관없이 사는 성도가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말씀과 상관 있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과 상관없이 살고 있습니까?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대답은 참 난감합니다. 그러나 본인 스스로는 알 겁니다. 내가 말씀을 안다 하면서 믿는다 하면서 진짜 하나님을 향해 믿지는 않고 나와는 상관없다 생각하고 나와서 말씀을 듣지만 바로 잊어버리고 말씀과 상관없이 내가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방 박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처음 예루살렘에 온 것도 실제로 별을 받고 그 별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이의 상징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믿었을 때 그들 속에 성령이 역사했습니다. 성령이 역사할 때 그들 앞에 떠오른 그 별이 영감의 별이 되어서 그 별을 따라갈 때 이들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었습니다. 별을 잘 따라가다가 예루살렘을 봤을 때 그러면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의 왕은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지 않겠느냐? 사람의 생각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가 소동이 일어났고 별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서기관들이 전한 말씀을 듣고 서기관들은 믿지 않고 말씀을 읽어줬지만 동방박사들은 이 말씀을 믿었던 겁니다. 믿고 베들레헴으로 나가려고 나왔을 때 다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별이 나타나게 되었고 그 별을 따라갈 때 아기 예수님에게로 가서 기쁨을 누릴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를 인도하는 영적인 빛이 있습니다. 영감의 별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진리와 영감입니다. 진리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영감은 성령의 감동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감동해 주실 때 떠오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왜 혹 이 세상을 살면서 전혀 모르는 것이었는데 그것을 조금 하다가 아, 이거였구나, 방법이 이거구나 하고 깨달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게 영적으로는 말씀에 대해 깨달아지는 것이 영감입니다. 영감의 별이 되어서 아, 이 말씀이 이거였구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내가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될 것을 알려주시는구나 하고서 성령이 감동해 주실 때 그게 영감의 별이 되어 그 영감의 별을 따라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 영감의 별이 떠올라서 예수님을 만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감의 별이 떠오르기 위해서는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말씀이 그렇게 될 줄로 믿는다 이게 아니라 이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나에게 역사될 것을 믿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지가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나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고 믿으면 성령께서 그 말씀을 붙들고 막 역사하십니다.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 순종할 힘을 주시고 말씀 순종할 수 있도록 막힌 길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따라가면서 영감의 별을 따라갈 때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이번 주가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성탄절입니다. 우리 한 주간 영감의 별이 많이 떠올라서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많이 만나시고 예수님으로 인해 은혜 많이 받으시고 성탄절에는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영광 많이 올려드리며 은혜 크게 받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 10절에서 12절은 영감의 별을 따르는 결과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이 첫째는 영적 기쁨이 넘칩니다. 여기 10절에 그들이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가다가 자기들 생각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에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뭐라고? 지금 헤롯 왕이 있는데 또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백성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왕도 불안해서 사람들을 경계하고 동방 박사들도 마음이 좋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영감의 별을 따라갔더니 오히려 평안이 왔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영적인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 자기의 의지대로 살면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고 육신의 생각은 뭐라 했습니까? 사망이라 했습니다. 내 생각, 내 의지는 육신에서 나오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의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 세상 것을 내가 생각하고 노력해도 무거운 짐이 됩니다. 돈을 많이 가지면 그 돈이 짐이 됩니다. 건강이 있으면 건강을 빼앗길까 두려운 짐이 되고 가진 모든 것이 짐이 됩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으로 살면 하나님과는 다른 길로 갈 수가 있고 세상 무거운 짐을 지고 짓눌려 가면서 어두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참 평안과 기쁨이 없는 겁니다. 돈은 좀 벌고 생활하는 게 문제가 없는데 마음의 병을 가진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지만 성령의 감동, 영감의 별을 따라가면 이것은 영의 생각이기 때문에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가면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합니다. 말씀은 우리 영의 양식입니다. 말씀을 통해 영이 살아나고 생명이 역사되어서 우리 심령이, 우리 영이 살아나게 되고 날마다 참 기쁨과 평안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게 됩니다. 이런 성도는 참 힘들게 사는데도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정말 그런 성도님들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정 형편은 어렵고 생활이 어려운데도 얼굴에서 빛이 나고 항상 즐거워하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평안을 누리면서 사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돈도 잘 버는 것 같고 좋은 환경에 있는데도 얼굴이 어둡습니다. 항상 근심 걱정이 있고 가서 얘기 심방을 가보면 문제들이 많이 있다고 하소연을 하고 힘들어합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가 영감의 별을 따라 영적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환경과는 상관없이 기쁨이 충만해져서 무언가 모르게 기쁨이 막 솟아나고 마음에 평안이 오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 주신 영적 기쁨으로 날마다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이 살아야 우리 살 수 있습니다. 영이 강해져야 내 마음을 주장하고 영에게 주장을 받아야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심령들 가운데 지금 이 시간 영적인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무거운 마음의 짐들, 어두움들이 다 사라지고 영감의 별이 막 떠올라서 따라갈 때마다 심령이 살아나고 기쁨을 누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영감의 별을 따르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여기 11절에 동방박사는 황금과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황금은 믿음을 상징하고 유향은 기도의 향기를 상징하고 몰약은 희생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삼중직을 행하실 것을 상징하는 의미로 드린 겁니다.
이 금은 왕에게 바치는 거고 유향은 선지자에게 주는 것이고 또 몰약은 제사장에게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 선지자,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저들이 영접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 저들 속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기 이 말씀은 많은 교회가 우리도 그래서 황금과 같은 믿음도 드려야 되고 뭐 돈도 드려야 되고 뭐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그것도 맞지만 더 진짜 의미는 우리가 이것을 드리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는 날마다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 믿을 때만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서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것이 내 것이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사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에게 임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에게 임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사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간 그리스도를 영접하셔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여기 12절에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실 헤롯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사람의 눈으로 볼 땐 좋은 길이었습니다. 왜냐? 이들이 자기의 고국으로 돌아가려면 예루살렘을 거쳐가는 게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분명 헤롯 왕이 알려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말만 하지 않았을 겁니다. 뭐 알려주면 뭐 재물을 주던 상을 주던 하겠다 했기 때문에 동방 박사들은 가서 왕에게 알려주고 뭐 상도 받고 인정도 받고 또 지름길로 편안하게 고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헤롯에게 돌아가는 길이 좋은 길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실상 그 길은 막히는 길이었고 망하는 길이었고 죽을 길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알아보고 오라 했는데 동방 박사들을 그냥 놔둘까요? 어떻게 할까요? 죽일 겁니다. 저 같아도. 왜냐? 아기를 죽여야 되고 그걸 아는 사람들은 다 죽여야지만 소문이 나지 않기 때문에 동방 박사들은 가서 알려주자마자 죽고 그들의 길은 사망의 길이 되었을 겁니다. 그때 영감의 별을 따라온 이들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돌아가라. 너희들 위험하다. 동방 박사들이 멀리 돌아서 갔지만 그래도 저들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고 평안하게 갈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영감의 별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좋은 길과 바른 길은 다를 때가 있습니다. 눈으로 볼 때에는 좋은 길인데 옳지 않은 길이 있습니다. 눈으로 볼 때에는 어려운 길인데 옳은 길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가장 바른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겐 실제로 좋은 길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적으로 좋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바른 길로 가려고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걸어가면서 올바르게 걸어가면 그 길이 결국에는 유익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겐 생명의 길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감의 별을 따라 바른 길로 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번 한 주간 영감의 별을 많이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으시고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영감의 별이 떠오르면 그 별을 따라 순종하여 걸어가면 주님이 만나 주시고 영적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오히려 바른 길을 알려주셔서 은혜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영감의 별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으셔서 영감의 별을 찾아 따라가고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을 많이 만나시고 성탄절에는 더 큰 기쁨으로 영광 많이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